아마도 모든 분들이 보험은 한두 개씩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면 생활이 좀 안정되고 여유 있는 사람일수록 보험의 개수가 조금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 사회에서는 최소한 뭐 한두 개 이상은 다 보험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좋은 보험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예, 근데 의무가입이기 때문에 이 보험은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보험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좋은 보험을 들수록 보험의 혜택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월 보험료가 높아지겠죠. 그렇죠? 보험료가 적으면 혜택은 당연히 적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생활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월 보험료를 많이 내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큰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어떤 사고가 났을 때 매달 높은 보험료를 지불했던 사람은 하나의 투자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좋은 보험 혜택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면 가끔 가다가 그 어떤 큰 기대를 안 하고 어떤 보험을 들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고가 나거나 뭐 이래서 예상치도 않은 큰 액수를 보험금으로 받았다, 뭐 이런 에피소드 같은 것들도 간간히 우리가 듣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보험들 또 몇 개의 보험을 갖고 계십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는 것을 하나의 보험으로 생각하고, 아, 내가 보험을 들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나는 그렇지 않은가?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하나의 보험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보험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보험을 들지만 이제 보험이 어떤 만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몇 년 약정으로 보험을 들고 만기가 되면 그 보험금을 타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을 그런 보험으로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수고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또 헌금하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내가 이 다음에 받을 보험으로 생각하고 보험의 혜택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보험료를 납부하는 사람들. 그 보험료를 납부하는 방법이 바로 교회 안에서의 봉사, 섬김, 수고, 헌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좀 고생스럽지만 그래도 이 다음에 내가 이렇게 고생을 했고 수고하고 섬기고 또 헌금도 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보험이 만기가 되면 내가 죽으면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교회 안에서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수고하고 섬기는 것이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고 계십니까? 보험료를 납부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고 계십니까? 어떤 경우에는 간혹 구원에 대한 불안한 마음과 의심, 염려가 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시 한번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무엇으로 확인하냐면 내가 그동안 지불했던 보험료로, 매달 지불했던 보험료로 확인하며, 아, 내가 보험료를 이렇게 납부하고 있으니까 이 다음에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야 하며 그 확인하는 방법이 그 보험료가 뭡니까? 아, 내가 이렇게 섬겼으니까, 수고했으니까 나는 구원을 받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강에서 여러분 오리배를 타보셨습니까? 저는 이제 몇 번 타봤는데 오리배를 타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명조끼를 입어야 됩니다. 구명조끼를 안 입으면 오리배를 탈 수가 없습니다. 의무사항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구명조끼를 입고 오리배를 타고 이제 열심히 페달을 밟으면서 이제 한강을 돌아다닙니다.
이제 한강에 젊은 청춘들이 이제 데이트를 가서 오리배를 탈 때 이렇게 얼마나 또 잘 꾸며서 이렇게 옷을 입고 왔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오리배를 타더라도 구명조끼 입는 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일단 구명조끼를 입고 오리배에 앉는 순간 모든 사람들의 의상은 동일해집니다. 그리고 오리배 타고 구명조끼를 입었을 때의 그 의상이 폼이 나겠습니까? 다 원치 않죠. 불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오리배를 탈 때 구명조끼를 아무 소리 안 하고 불평하지 않고 입는 이유는 만약에 오리배를 타다가 배가 뒤집어졌을 때 내가 입은 구명조끼가 나를 구해줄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하지만, 이 폼이 안 나지만 그러나 그 모든 불편함을 감수하고 구명조끼를 입는 겁니다. 왜요? 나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는 것을 한강에서 오리배 탈 때 구명조끼 입는 것으로 생각하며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편하지만 원래는 입고 싶지 않지만 그러나 그걸 입어야 구원을 받기 때문에 예수님이 너무 좋으신 분이 아니라 조금은 불편하지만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때로는 벗어버리고 싶지만 그러나 혹시나 내가 위험을 당할 때 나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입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월 보험료가 아깝지만 그러나 만약을 대비한 안전한 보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까? 불편하지만 혹시 모를 만약의 사고를 대비해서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이 구명조끼를 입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도대체 왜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겁니까? 구원이라는 보험 때문입니까? 아니면 구명조끼와 같은 안전 때문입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예수님은 보험이나 구명조끼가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보험이나 구명조끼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는데 44절 제가 다시 읽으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보물이라는 얘기죠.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밭을 산다고 합니다. 왜요? 그 밭에 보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45절의 이야기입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보물을 구하러 다니는 사람은 어떤 보물이 가치 있는 보물인지를 압니다. 그 보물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가치 있는 그 보물을 사는 것입니다. 보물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그 보물을 사지 않겠죠. 그러나 그 보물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안다면 그 가치에 해당하는 돈을 지불하고 그 보물을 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에서 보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보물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러니까 그 보물이 정말 얼마나 가치 있느냐에 따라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한다라는 겁니다. 별로 좋은 게 아니라면 다 팔아 사지 않겠죠. 근데 정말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물인 것을 발견했다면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것을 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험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파는 사람은 없습니다.
보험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나를 위한 것이죠. 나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소유를 다 팔아 보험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일부를 투자하여 보험을 구입을 하는 거겠죠. 네. 그런데 왜 보물을 찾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보물을 살까요? 보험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소모품입니다. 그리고 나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사망보험은 내가 죽은 후에 우리 가족들이 받는 거니까 사망보험을 내가 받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모든 돈을 다 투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 뉴스에서 가끔 보면 좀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는데 일부러 가족 중에 누군가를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사망보험을 아주 비싼 걸 들어놓고 막 나쁜 짓을 하는 경우는 우리가 보지만, 자기가 자기 사망보험을 받으려고 비싼 보험을 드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맞죠? 왜냐하면 내가 어떤 보험을 들 때 그 보험은 나를 위해서 듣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나를 위해 사용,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보험을 사기 위해 나의 모든 소유를 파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을 위해 생명을 거는 사람은 없습니다. 보험은 소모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물은 다릅니다. 여러분, 보물은 용도가 뭡니까? 보물은 보존하는 것이죠. 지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보물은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보물은 내가 보유하고 있으며 지키고 소장하며 이것을 자랑하는 겁니다. 네. 보물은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보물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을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이고, 그 보물을 얻은 다음엔 모든 것을 투자하여 그 보물을 지킵니다.
천국은요, 다른 말로 해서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들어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을 뵙는 것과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 영생을 얻는 것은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는다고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는 영원한 생명, 영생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찾아야 될, 그리고 찾으면 모든 것을 다 팔아 사야 될 유일한 보물입니다. 맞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 나의 모든 것을 다 팔아 사야 할 가장 귀한 보물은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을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보물로 보지 않습니다. 아니, 그 사람들에겐 그것이 예수님이 보물로 보일 수가 없는 거죠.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제 한국은 문화가 틀리니까 이제 뭐 아주 꼬마 어린 아이도 돈 맛을 알더라고요. 돈을 주면 좋아하고 돈을 탁 자기가 갖고 뭐 꼬마여도 막 밖에 다니면서 현찰 주고 막 꼬마애들도 사 먹잖아요. 미국은 문화가 이제 막 티네이저 이상 되기 전까지는 늘 부모와 함께 다녀야 되기 때문에 돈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미국은 문화는 어른들이 어린아이들한테 돈 주는 문화가 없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부모님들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끔 오시면 한국 문화는 돈을 주잖아요. 우리 애들한테 어렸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가 막 100불짜리를 오시면 꼭 막 손에 넣어줘요. 5살, 6살짜리 애들한테. 근데 얘들은 이 100불의 가치를 모르고 걔들이 나가서 돈을 사용할 일이 없거든요. 티네이저 이상 되기 전까지. 그러면 받았다가 이거를 가지고 놀다가 이 100불짜리들이 여리 굴러다니고 저리 굴러다녀요. 그럼 제가 돈을 줘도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거 그냥 휴지예요. 그러면 제가 하루 이틀 돈의 위치를 잘 파악하고 있다가 조용히 제가 주머니에 놓고 그냥 썼습니다. 뭐 이거는 애들한테 줘봐야 애들이 뭐 티네이저 될 때까지 그 돈을 갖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겁니다. 아무리 100불을 줘도 이 아이들한테는 돈 갖고 자기가 가서 어디 뭐 사 먹으러 갈 일이 없기 때문에 돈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영적으로도요, 거듭나고 그리고 정말 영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것을 알지 않은 이상 예수님이 가장 존귀한 보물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고 눈에 보이는 것 가운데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모든 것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정말로 영이 깨어나 이 육의 세상이 다가 아니라 정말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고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아는 사람은 이 땅에서 호흡하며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에 모든 것을 걸어야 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죽고 난 후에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의 눈이 열린 사람은 이 땅에서 육신의 삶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육신의 삶에 머물지 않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투자하는 겁니다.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삶을 들여 헌신하는 겁니다. 그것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육의 눈으로 보면 가장 어리석고 불쌍한, 안타까운, 비참한 삶을 살다가 하나같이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 아, 스승을 잘못 만나 너무나 너무나 비참하게 죽었구나 라고 역사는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보지는 못했지만 분명히 확신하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말씀에 순종하여 생명을 들여 살아갔던, 그러다가 처절하게 정말 순교했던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은 이 시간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존귀한 모습으로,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았고, 왜 그들이 자신의 생명을 드리면서까지, 나의 모든 것을 다 헌신하면서까지, 죽음 앞에서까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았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를 여러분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이 무엇인지를 발견했습니다. 발견했더니 그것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팔아 그 보물을 산 것입니다. 가장 귀한 보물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야 된다라고 본문은, 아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전부를 들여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재물로, 현금으로, 부동산으로 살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판다라는 의미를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우리의 생명을 드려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자기의 소유를 다 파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교회를 위해 다 헌금했다고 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드려야 됩니다.
그분을 위하여 순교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무엇을 하던 어디에서 어떠한 위치에서 살아가고 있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던 그 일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할 수 있는 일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구별된 시간과 또 헌신과 노력을 통하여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것이 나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영원한 생명을 얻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한 번의 수고와 열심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리스도께 반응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험신앙으로 신앙생활에서는 안 됩니다. 보물을 구하는 그러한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좀 불편하고 좀 거리를 두고 싶지만 그러나 구명조끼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 사고 가운데 나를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리스도와 함께 불편하지만 입어야 되는 구명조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생명이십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느껴진다, 무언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신앙이 잘못된 것입니다. 먼저 보물이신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소망하며 믿음으로 확신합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 본문처럼 모든 것을 들여 사야 됩니다. 나의 모든 것을 들여 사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남겨진 우리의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파는, 모든 것을 들여 헌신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장 탁월한, 가장 확실한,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장 잘한 일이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시고 그 그리스도를 향하여 여러분의 삶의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들여 사랑하시고 순종하시고 그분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삶을 들여 전심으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유일하신 생명이시고 유일하신 가장 존귀한 보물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존귀한 보물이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의 삶이 헌신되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기꺼이 즐거이 헌신하여 수고하고 땀 흘리며 모든 것을 드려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